너 몇 살인데 왜 이렇게 버릇이 없니? 뒤로 내려요. 뒤로. 어, 몸이 커서 이거 잡기도 힘들어. 그럼 백십 도 돼 있는 거 백이십 도 만들 수 있어. 전체가 아래로 갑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FITVELY 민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하체 스트레칭을 준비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스트레칭은 또 전문가인 우리 양정원님을 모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와.
양필라 양정원입니다.
자, 오늘 어떤 스트레칭을 준비하셨죠?
전체적으로 하체를 좀 부드럽게 해볼 건데요. 일단 하체가 타이트하면은, 이렇게 타이트하면 운동을 할 때 엉덩이 운동을 해도 엉덩이에 잘 안 가고, 네, 허벅지를 해도 계속 뒤만 당기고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전체적으로 하체를 부드럽게 만들어서 운동을 더 잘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깨 너비보다 살짝 넓게 벌려주세요. 양손은 허리 쪽에 두시고 우리 고관절을 접어서 앞으로 인사를 하는데 엉덩이는 살짝 뒤로 빼면서 앞으로 인사를 한번 해봅니다. 인사, 인사, 이렇게 인사. 너 몇 살인데 왜 이렇게 버릇이 없니? 인사를 더 깊게 하세요. 앞에 있는 사람보다 더 많이 해야 돼요. 나이 많은 사람보다 나이 적은 사람은 더 많이 해야 돼요. 앞으로 쭉. 이때 무릎이 구부러지면 안 돼요. 무릎은 펴고, 근데 뒤로 너무 무릎을 많이 밀지 않고 엉덩이가 위로 올라간다라는 느낌으로 등이 굽기 시작하면 나는 더 이상 내려올 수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등이 굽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배꼽을 아래쪽으로 내려요. 배꼽을 아래쪽으로 내리고 엉덩이에 꼬리가 붙어 있다고 생각하고 꼬리를 위로 올려요. 턱이 떨어지지 않게 턱은 살짝 위로 올려줍니다. 호흡 후 내쉬면서 십 초 버틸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이제 상체를 오른쪽으로 회전. 자, 양손으로 오른쪽 발목을 잡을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 등이 굽으면 안 돼요. 계속 인사하세요. 턱은 들어주세요. 오른쪽 허벅지 뒤쪽에 더 느낌이 잘 오죠? 후, 호흡 내쉬면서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양손을 무릎으로 가져옵니다. 무릎으로 가져와요. 네, 무릎 가져오면서 가슴을 더 들어요. 가슴 더 들어요. 위를 봐요. 그렇죠. 좋아요. 자, 반대쪽 갈게요. 왼쪽 발목 잡으세요. 우리 양쪽 골반이 너무 이렇게 틀어져서 왼쪽으로 다 가면 안 돼요. 양쪽 골반이 나란히 된 상태에서 상체만 돌려요. 가슴은 들어요. 자, 꼬리는 위로 올려요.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무릎으로 넘어와서 가슴 더 들어주세요. 더 들어요. 쭉 들어요. 그렇죠. 이제 가운데로 와서 양손 바닥에 내려놓고 머리 완전 떨어뜨릴 거예요.
머리 완전 떨어뜨려요. 네. 무릎 구부러지면 안 돼요. 무릎 계속 펴 있는 상태예요. 자, 머리는 계속 아래에 두고 꼬리뼈부터 하나하나 올라올 거예요. 상체 올라옵니다. 상체 말아서 올라와요. 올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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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자, 다리 좀 넓게 벌릴 거예요. 자, 우리 오른 다리 쪽으로 체중 이동합니다.
에이, 어떡해요?
에이, 에이.
오,
어, 이게 안 된다고요? 이게 안 된다고요?
되는 범위까지만 따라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엉덩이를 그냥 아래쪽으로 내려요. 약간 뒤로 좀 안 되면 살짝 뒤로 내려요. 뒤로 내려요. 뒤로 내려요. 왼다리 발끝을 위로 올립니다. 가능하면은 오른쪽 골반이 다 열릴 수 있게 이렇게 펼쳐주고요. 안 되면 살짝 앞으로 가도 괜찮아요. 왼다리 발끝 세웁니다. 쭉 다시 발끝 내려요. 발끝 세워요. 발끝 내려요. 자, 반대쪽 갈게요. 이동 쭉. 아유, 혹시 아킬레스도 짧아요?
아니요, 저 길어요.
이 햄스트링도 되게 타이트하고 고관절도 뻣뻣하니까 지금 체중 이동이 전혀 안 되네요. 반대다리는 더 안 되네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합니다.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너무 안 된다 하면은 엉덩이 밑에 <laughs> 엄청 커다란 쿠션 같은 저런 거, 쿠션 같은 걸 깔아요. 네, 그래서 약간 처음에는 앉아서 열고 허벅지 뒤쪽 늘리면서 점점 점점 괜찮아지면은 그걸 빼면 됩니다. 그래서 약간 안뜻이에서 쭉, 자, 발끝 까딱까딱 해볼게요. 네, 다시 반대로 이동. <laughs> 소리가.
아, 뼈 마디가 부러지는 소리가 나는데?
<laughs> 평상시에 좀 하세요, 스트레칭을. 자, 이렇게 돌릴 거예요. 아, 자, 가능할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왼무릎 바닥에 두고 오른다리 엉덩이 먼저 대면서, 자, 이 자세가 너무 안 된다라고 하면은 뒷다리를 이렇게 구부려서 가져오셔도 되고요. 가능하면은 저는 이렇게 해볼 거예요. 자, 양쪽 골반이 이렇게 틀어져서 앞을 보면 안 되고 양쪽 골반이 나란히 같이 돼 있고, 앞에 다리도 가장 이상적인 자세는 무릎이랑 뒤꿈치랑 일직선상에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되겠죠? 안 되면은 다리를 몸통 쪽으로 가까이 이렇게 가져오시고요. 네, 고관절 열려 있는 거를 살짝 닫아서, 네, 자, 앞으로 숙일 거예요. 쭉 늘려요.
허리가 왜 안 되실까?
아! <laughs>
네, 네. 요렇게, 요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무릎이 아래로 되어 있고 양쪽 골반이 나란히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네. 우리 골반 틀어진 것도 교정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우리 왼쪽 다리 앞쪽에 있는 장요근 스트레칭이 되면서 똥배가 맨날 나온다 해서 배가 앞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분들도 장요근 스트레칭을 하면서 골반을 맞춰주면은 똥배 있던데도 날씬하게 됩니다. 후. 자, 이제 올라와서 왼손으로 왼쪽 발목을 잡아요. 쭉 당겨요. 저를 보면 안 되고 저기를 봐야 돼요. 이때도 골반이 나란히 되어 있어야 되는데 골반이 잘 나란히 안 된다. 어, 몸이 커서 이거 잡기도 힘들어. 그 평상시에 이렇게 해주지 않으면 근육이 계속 짧아져서 늘릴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근력 한번 하고 스트레칭 한번 하고 근력 한번 하고 스트레칭 한번 하고 계속 해주셔야 돼요.
지금 밟으시는 거예요?
네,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또 내가 널 밟아보겠습니까? 오케이.
와, 어, 근데 여기 시원하다.
시원하죠?
아, 고관절 쪽에.
고관절 다 열리고 너무 시원해집니다. 이거 하고 힙 운동하면 진짜 힙 운동 잘 먹혀요. 반대쪽 가실게요. 양쪽 골반 나란히. 가능한 분들은 뒤꿈치랑 무릎이랑 일직선이 되게. 그래서 골반 나란히 해서 우리 왼쪽 다리 엉덩이 늘어나고 오른쪽 골반 앞에 장요근 늘어나고, 자, 이제 앞으로 숙입니다. 후. 동작에 대한 인지가 생겨서 반대쪽보다 훨씬 더 잘하고 이쪽이 더 유연하네. 그래서 이런 거 하면서 핸드폰도 하고 게임도 한 판 하고 전화도 받고 씨씨티비도 보고, 그리고 이제 후 호흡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자, 뒷다리 후. 저는 이렇게 팔 그냥 팔꿈치에 끼고서 멍을 때리기도 하고, 스트레칭이 잘 되면 장점이 뭐가 있냐면 이 스트레칭을 하면서 다른 것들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안간힘을 쓰면서 막 몸을 힘들게 만드느냐, 자주 하면은 그냥 이거 하면서 얘기도 하고 집에서는 이렇게 있으면서 남편이랑 얘기도 하고 애기도 책을 잘 읽고 있나 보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잘 되면 허벅지 앞쪽 쭉 길게 늘려주고요. 천천히 내려요. 자, 이 다리 펴입니다. 앞으로 정면으로 다리 가능한 만큼 한번 펼쳐볼게요. 다, 응?
네, 시원해요. 네.
다, 다 펼친 거예요?
잡힌 거예요. 네.
조금 더 펼 수 있을까요?
다 핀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오리궁뎅이를 살짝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수-, 앞으로 숙여져 있지 않게 오리궁뎅이를 만들어주세요. 오리궁뎅이 만든 상태에서 앞으로. 저는 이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하는 루틴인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거 하고 나면 붓기가 다 빠져요. 붓기도 빠지고 잠도 깨고 아침을 좀 여유롭게 쓸 수가 있죠. 요 각도를 한 매일매일 해서 한 한 달만 하잖아요. 그럼 백십 도 돼 있는 거 백이십 도 만들 수 있습니다.
우와.
너무 시원하죠?
예.
이게 다리를 찢을 때는 벽 앞에다 대고 벽 앞에서 막 이거 막 찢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요 정도 있는 상태에서 골반 계속 제자리에 놓고 이거 유지하고 있으면서 코어 잡고 골반 잡고 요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그것만 하더라도 온 몸이 다 긴장이 되고 코어를 쓰기 때문에 굉장히 운동이 많이 돼요. 자, 이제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서 스트레칭 하면서 머리 숙여주세요. 후. 다시 가운데 지나서 반대쪽 후. 예. 우리 발끝을 몸통 방향으로 가까이 와주세요. 다시 가운데로 갑니다. 다리 살짝 앞으로 가지고 와요. 어때요, 골반?
우와, 근데 시원하다.
시원하죠?
네, 여기 고, 고관절 쪽이 확 시원해져요, 내전근이랑.
네. 관절이랑 허벅지랑 다 엄청 시원해져요.
네.
자, 오른다리, 우리 왼다리 허벅지 앞쪽으로 와서 네, 무릎 들려 있잖아요. 무릎 살짝 내려볼게요. 자, 내린 상태에서 앞으로 숙입니다. 이때 배꼽이 아래로 가야 돼요. 전체가 아래로 갑니다.
으아, 선생님, 아, 으아.
네. 이 동작은 골반 틀어진 분들 골반 교정할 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엉덩이 운동하고 나서 이 운동 하면은 다음 엉덩이 할 때 엉덩이 느낌이 더 잘 와요. 네. 한 번 더 내려가요. 쭉 후. 네, 앞으로 많이 숙이는 게 목표가 아니라 배꼽이 전진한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가슴을 펴서 앞을 보세요. 숙이지 말고 가슴 펴서 앞을 보세요. 앞을 보면서 배꼽이 앞으로 전진한다. 이때 내가 막 왼쪽 무릎이 막 구부러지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못 구부러지게 반대발을 이렇게 막고 있는 거예요.
네. 올라와서 반대 다리 무릎 먼저 내려주세요. 이 무릎 내리는 것도 양쪽 골반이 틀어진 사람은 한쪽은 잘 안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잘 안 내려가는 데는 더 잘 내려갈 수 있게 해주시고요. 자, 앞으로 숙입니다. 배꼽이 앞으로 전진한다. 음... 자, 가슴이 쭈그러들면 안 돼요. 지금 턱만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턱은 집어넣고 몸통 전체가 앞으로 인사. 위에 있는 다리 쪽에도 계속 힘을 주고 있어야 이 아래에 있는 다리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아요. 다시 한번 올라왔다가 앞으로 숙입니다. 가슴은 들어서 턱만 내려가지 않고 가슴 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laughs> 왜 눈치 봐요? <laughs> 내려가십시오. 후, 그렇죠.
선생님.
네, 얘, 얘가 가야 돼요. 이 여기가 가야 돼요. 지금 제 무릎 다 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가 가야 돼요. 여기가.
선생님 무릎이 너무 뾰족해요.
무릎은 원래 뾰족해요. 무릎은 살이 쪄도 뾰족해요. 지금 되게 얼마 안 내려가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극은 많이 되죠.
네.
네. 너, 너무 좋지 않아요? 이 느낌?
네.
그죠? 천천히 상체를 세웁니다.
땀이,
<laughs> 나 지금 딱.
땀이 헬스할 때보다 많이 나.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다리를 이렇게 반대로 회전. 그래서 오른쪽 골반은 안으로 말려 있어요. 그래서 무릎이 내 다리에 살짝 바깥쪽으로 갑니다. 뒤꿈치는 내 엉덩이 쪽으로 최대한 가깝게 붙여요. 자, 그 상태로 뒤로 천천히 누울 거예요. 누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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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우십시오. 아, 시원하죠? 자, 이 상태에서 피면 좋겠지만 다시 상체 힘 주면서 일어나세요. 어디로 일어나요? 위로 일어나요? 네. 오케이. <laughs> 자, 다시 다리 체인지 반대쪽. 자, 복부 둥글게 말아서 뒤로 스르르르르 눕습니다. 쭉 호흡 내쉬면서. 아우, 너무 시원해요. 어떤 나의 몸에 쌓였던 나쁜 것들이 다 용서받는, 나쁜 것들이 다 용서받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laughs> 어, 여기는 왜 이렇게 갑자기 멸치가 됐지?
지금 대퇴직근이 엄청 타이트하네요. 특히 왼쪽이 대퇴직근이 타이트하고 골반도 살짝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 지금. 이렇게 내가 양쪽 다 했을 때 이쪽은 조금 더 불편하다라고 하면은 그쪽에 좀 더 시간을 투자해 주세요. 시간 이렇게 핸드폰 타이머로 뭐 한쪽에 일 분, 반대쪽 하다가 일 분 하다가 어, 조금 여긴 더 안 되는 것 같아 하면 십 초 더 하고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눌러준 사람이 있으면 물론 더 좋겠죠. 스스로의 의지로 잘 안 되니까. 천천히 일어나주세요. 좋죠? 개운하죠? 어떠셨어요?
아, 좋네요. 이게 고관절이 많이 풀려서 너무 좋네요.
네, 고관절 많이 풀, 그 풀어야 돼요. 지금 너무, 너무 고관절도 되게 타이트하고 대퇴직근도 너무 뭉쳐있고 햄스트링도 지금 과긴장 돼 있어서.
네, 고관절이 회전관절이라 많이 풀어줘야 되는데 이게 웨이트 하는 사람들은 사실 운동하느라 잘 많이 안 푸는데 오늘 알려준 고관절 회전 동작, 이게 보니까 다리를 뒤로 접었다 앞으로 폈다 옆으로 벌렸다가 그, 그 돌아가는 관절 부위를 다 풀어주는 동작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하체 하시는 분들 특히, 그리고 여기 밑에 림프절이 많이 모여 있어가지고 정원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붓기 개선에도 좋으니까 어, 꼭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laughs>
네, 이렇게 오늘은 정원 선생님과 함께 하체 스트레칭을 배워봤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하셨던 거, 뭐 허리가 안 좋다거나 상체 스트레칭 알려달라 이런 거 댓글 남겨주시면 또 정원 선생님 모셔놓고 스트레칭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
Thank you guys.